안녕하세요 여러분. 독수리 연상중국어 대표 강사 이수영입니다. 오늘 네 번째 시간인데요. 제가 또 여러분들과 함께 이 네 번째 시간에 재밌는 연상중국어를 통해서 여러분과 같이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곤충 충자 아시죠? 곤충이라는 단어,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나비, 매미 뭐 이런 자를 표현할 때 중국 사람들은 어떻게 표현했나, 또 옛날 사람들은 어떻게 표현했나를 제가 좀 이렇게 모아봤거든요. 예, 그래서 단어량이 되게 많진 않은 것 같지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적은 단어지만 그걸 외우고 읽고 쓸 수 있는, 예, 읽을 수 있는 그런 이제 그게 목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시간에도 저랑 같이 공부하시면서 유익한 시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거 원즈, 예, 원즈, 예, 경성이죠. 원즈, 예, 경성입니다. 네, 이거 이제 두 글자가 모여 있는데요. 네, 보시면 앞에 거는 우리가 잘 아는 곤충이라는 단어고요. 두 번째는 그럴 문자잖아요. 예, 글, 뭐 학문을 나타내는 그런 지식을 나타내는 그런 자잖아요. 그래서 보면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곤충 중에 글을 배운 놈이 있어요. 곤충 중에 글을 배운 게 있는데 그게 누구예요? 모기예요. 왜 이렇게 해석하느냐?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다른 곤충은 자기네들끼리 잡아먹든가 아니면 뭐 나뭇잎 먹든가 아니면 땅속에서 살든가 이러는데 이 모기는 날아다니면서 뭐 먹어요? 예, 사람의 피나 동물의 피를 빨아먹잖아요. 어떻게 알고요? 네, 공부했죠. 피 안에 영양가가 엄청 많다는 것을 모기는 알고 있나 봐요. 왜 알아요? 공부해가지고요. 글을 배워가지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외웁니다. 우리 연상중국어 안에는 이렇게 써져 있어요. 모기 중에 글을 배운 놈이 모기이다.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이렇게 외우시면 편합니다. 다시 한번. 곤충 중에 글을 배운 놈이 누구예요? 모기예요. 그래서 예, 원즈, 네, 예, 접미사죠. 그냥 붙어온 겁니다. 요거는. 그 다음에 하이총, 예, 하이총. 자, 뜻은 해를 끼치다입니다. 네, 해를 끼치는 곤충이죠. 해충. 우리나라 말로도 해충 이렇게 쓰잖아요. 자, 근데 이게 되게 재밌어요. 이 글자가. 이 글자 많이 보셨잖아요. 자, 보시면, 예, 요 집이라는 글자와 이 풍부하다는 글자와 이 사람을 가리키는 입구자가 붙어 있어요. 우리 그런 말 하잖아요. 짜장면을 5명이 시켰는데 어떤 친구가 세 그릇만 시켰어요. 5명인데 세 그릇만 시켰어. 그럼 뭐라 그래요? 야, 너 입이 몇 개인데 세 그릇만 시켰어. 시키려면 5그릇은 시켜야지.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예, 그래서 원래 이 입구자의 모양은 입구자를 뜻하고 사람의 양사를 뜻하고 또 사람을 뜻하고 말을 뜻하고 또 한 가지는 어떤 우리, 가축의 우리, 네모난 우리, 예, 뭐 그런 뜻이 있어요. 한 세네 가지의 뜻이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사람을 가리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어떤 집안이 엄청 풍부한 사람들이, 예, 사람이 해를 끼친대요. 예, 진짜 의미 있지 않습니까? 예, 우리 사회에 문제되는 사람들 보면, 네, 물론, 예, 다 그런 건 아니에요. 근데 정말 많은 부분의 사람들이 집안이 풍요로운 자식들, 집안에 돈이 많고 풍요로운 사람들이, 예, 정말, 예, 해를 끼치는 사람들이 많아요. 왜 그러냐면 집안이 풍부하면 권력을 잡을 수 있잖아요. 예, 권력을 잡으면, 네, 좋은 일을 하고 정말 성웅 이순신처럼 정말 나라를 위해서 일해야 되고 목숨을 바쳐야 되는데 꼭 쓸데없는 짓 하잖아요. 예, 아주 정말 몇천 년 전에 나온 이 단어인데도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해를 끼치는, 네, 곤충이에요. 그래서 해충이라고. 다시 한번요. 집안이, 예, 풍부하면, 네, 풍부한 사람들은, 예, 해를 끼칠 확률이 많아요. 해를 끼치다. 네, 집안이 너무 풍부하니까. 자, 그 다음에요. 요 글자 볼까요? 요걸 이제 나비라는 글자입니다. 나비. 자, 요거 이제 두 글자가 합쳐졌어요. 어떤 글자가 합쳐졌냐면, 자, 곤충이라는 단어와, 예, 우리 그런 말을 많이 하죠. 후슈어 아니면 뭐 후리후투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후리후투, 예, 후슈어, 예, 허튼 소리, 제멋대로 말하거나 막 이렇게 규칙적이지 않은 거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보면 이 나비가 나르는 걸 잘 보면요, 새나 어떤 이렇게 어떤 나르는 것들은 그나마 이렇게 좀 대충 예상할 수는 있는데, 이 나비는 뭐 빨리 나르진 않지만 막 어떻게 예상할 수가 없어요. 막 이렇게 날르잖아요. 네, 그래서 보시면 정말 제멋대로 날르는 게 이 나비예요. 네, 그래서 요 단어를 썼나 봐요. 제멋대로라는 뜻하고 이 곤충이라는 뜻을 합쳐서 나비라는 글자입니다. 네, 요거 역시도 나비라는 글자인데요. 보시면 이제 곤충자고, 요거는 보시면 중국어 사전에서는 아마 찾기 힘드실 거예요. 근데 이제 저는 중국어 사전에서 찾기 힘든 거는 한자 사전에서 갖고 왔어요. 네, 그래서 이 뜻이 뭐냐면 낙엽이라는 뜻입니다. 근데 요걸 보면요, 요것도 이제 재밌어요. 나뭇잎, 예, 나무라는 글자에 뭐 세상 할 때 그 세자잖아요. 예, 일생 할 때 그런, 예, 세자잖아요. 나무에 일생을 딱 어디를 보면 알 수 있냐? 예, 잎을 보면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도 그런 말 하잖아요.
뭐 델나무는 떡잎부터, 델나무는 떡잎부터 알아본다고. 예. 근데 그 낙엽의 그러니까 나비의 날개와 이 낙엽이 상당히 닮았나 봐요. 그래서 이 두 자를 합쳐서 나비라는 뜻이 있습니다. 자, 요건 볼까요? 예, 여러분들 혹시 그거 보셨나요? 예. 북경에 가면 쿨룸 판디엔이라고 있어요. 저도 거기서 가끔 잤었는데 직장 생활할 때. 자, 요거 보면요. 이 날일자하고 비교하다가 돼 있어요. 그 다음에 뜻은 뭐예요? 형제, 자손, 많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어떻게 외우냐면 날이 갈수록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 형의 자손들이 많아지는 거예요. 다시 한번, 날이 갈수록 비교할 수도 없을 만큼 형의 자손들이 많아지고 있어요. 자, 그래서 곤충입니다. 예, 예, 곤충. 곤충 많잖아요. 여기저기 막 곤충 엄청 많잖아요. 예, 곤충입니다. 자, 그런 다음에 요 단어 볼까요? 자, 이거 매미라는 요거 하나의 단어입니다. 매미라는, 예, 발음으로는 잔, 예, 이렇게 쓰는데요. 잔. 자, 요 놈은요, 매미의 특징이 뭐예요? 혼자 막 울다가 죽어요. 예, 혼자, 그러니까 곤충 중에 혼자 막 울다가 죽는 게 있어요. 그게 뭐예요? 매미예요. 그래서 홀로 단자를 쓴 겁니다. 다시 한번, 곤충 중에 혼자 막 울다 죽는 놈이 있어요. 그게 뭐예요? 매미. 자, 요 단어는 셔죠, 뱀자죠. 곤충은 아니지만 기타 동물로 비유하자, 빼버리자. 그래서 뱀입니다. 곤충은 아니지만 기타 동물. 자, 이건 뭐예요? 자, 타 그럴 때 쓰잖아요. 사물이나 동물을 가리킬 때, 예, 쓰는 거잖아요. 기타 등등 할 때 그 의미잖아요. 그래서 곤충 중에 곤충은 아니지만 기타 동물로 제외하자. 뭐를? 뱀을. 자, 요거는요, 마지막, 네, 제가 좀 시간을 보고 있어가지고요. 자, 마지막 글자인데요. 자, 요거는 이제, 이렇게 세 글자로 나눴습니다. 원래는 이제 요 두 글자로 해야 되는데 요것도 좀 복잡하니까 먼저 요 하나하나 쪼개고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릴게요. 자, 요거는요, 마흔심자죠. 네, 요거는 뭐예요? 묶다, 매다, 조이다, 어떤 그런 마무리 짓다, 뭐 이렇게 끈을 매다, 이제 이런 뜻입니다. 요건 뭐예요? 부담, 후단 할 때 이제 부담이잖아요. 자, 마음에 일을 마무리하고 싶은, 일을 동여매고 마무리하고 싶은, 마무리해야 된다는 부담이 전혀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나태해져요. 책임감이 없는 거죠. 다시 한번, 그 사람 마음에 마무리 짓고 동여매고 싶은, 동여매려고 하는 그 부담감이 전혀 없어요. 그럼 어떻게 된다고요? 나태해집니다. 예. 그래서 요거는요, 란총인데 요건 어디 많이 써요? 예, 요건 이제 사람에게 막 게으른 사람, 나태한 사람, 그런 사람을 비유해서 쓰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제 요거 이렇게 요거 하나로는, 예, 라이 그래가지고 네, 의지하다, 예, 이렇게도 쓰입니다. 요것도 이제 HSK 단어에 많이 나오는 겁니다. 란총. 예. 오늘은 제가 이제 요런 그 곤충에 대해서 했고요. 다음 시간에도 제가 또 재밌는 강의를 준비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제 잠깐 말씀드리면요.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이렇게 세 번 정도 이렇게 반복을 하셔야 돼요. 입으로 말을 하면서 곤충 중에 배운 놈이 모기다. 다시 한번 곤충 중에 배운 놈이 모기다. 곤충 중에 배운 놈이 모기다. 이렇게 하셔야지 다른 곳에 갔을 때 이 글자가 생각이 나요. 그냥 지금 제 강의 들으시면서 아, 저건 저렇구나. 아, 저건 저랬지. 그러면 안 돼요. 아시겠죠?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